네, 휴쌤입니다. 자, 3627강 바로 이어서 가볼게요. 자, 아까 전에 선생님이 앞강에서 얘기했습니다. 자, 이 아저씨 할 때는요, 뭐 피타고라스와 시작점 개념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자, 어쨌든 시작점은 여기고요. 여기 길이가 하나, 둘, 셋. 여기가 1이니까 자, 이 길이는 루트 10이 될 거야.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에다 루트 씌우면 되죠. 그럼 이 아저씨가요. 자, A점은요, 4에서 자, 루트 10만큼 후퇴한 거죠. 자, P에 대응되는 점이 A입니다. 얘가 A예요. 그러면은 B에 대응되는 점은요, 4에서 루트 10 전진입니다. 그래놓고 A에다가 루트 5를 곱하래. 4마 루트 10에다가 루트 5를 곱하고요. 자, 4풀 루트 10에다가 자, 루트 2를 곱한 다음에 뭐 해줘라? 빼줘라 이랬습니다. 계산해주면 되죠. 자, 4 루트 5 빼기 루트 50. 자, 이렇게 만나면 빼기 4 루트 2가 될 거고요. 자, 이렇게 만나면 빼기 루트 20이죠. 그러면은 2 루트 5가 빼지겠죠. 됐어요? 자, 그러면 이 아저씨 얘는 5 루트 2예요. 빼기. 자, 그럼 이 아저씨 어떻게 됩니까? 얘랑 얘랑 만나면 마구 루트 2. 자, 얘랑 얘랑 만나면 2 루트 5가 돼주겠네. 자, 그래서 답이 몇 번? 2번 이렇게 됩니다. 409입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 위에 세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있대요. 직각 이등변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 아저씨가 내가 요 길이를 A, 여기를 A, 각각 A, B라고, 이렇게 잡았구나. 자, 그럼 일단 얘는 A로 잡아도 되겠네요. 그 넓이가 4예요. 그러면은 자, 밑변 높이 2분의 1 A 제곱이 4잖아. 넘기면 A 제곱은 8이니까 A는 루트 8이 돼주겠죠. 자, 요 길이가 루트 8입니다. 그리고 자, 이 아저씨 넓이가 12고요. 이 아저씨 넓이가 36이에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 요 길이, 자, 지금 이거랑 이거랑 같잖아. 선생님 여기는 별이라고 잡을게. 그러면 어떻게 돼요? 2분의 1 별제곱이 12가 된 거 아니야. 맞습니까? 그러면은 2 곱하면 별 제곱은 24고요. 이 길이가 루트 24가 되겠네. 됐습니까? 그럼 이 아저씨는 2루트 6이에요. 2루트 6. 길이가 좌표가 아니라 그랬어? 그러면 일단 우리 A 아저씨는요, 요 지금 ABC의 좌표가 그거 되는 거니까, 자, A 좌표는 2루트 2입니다. 그럼 이 B 좌표는 2루트 2에다가 2루트 6이 더해지는 걸 거 아니야. 그 다음 선생님 여기는 세모라고 할게요. 그러면 2분의 1 세모 제곱이 36이 되는 거야. 그러면 세모 제곱은 72가 되겠네. 그러면 이 아저씨 세모는 루트 72가 되고요. 36과 2의 곱이니까 6루트 2가 되겠네. 자, 이 길이는 뭐라고? 6루트 2가 됩니다. 그러면 이 C의 좌표는 2루트 2 더하기 2루트 6에다가 6루트 2가 더해지는 거 아니야. 그럼 얘가 A고 얘가 B고 얘가 C입니다. 문제에서 이 아저씨에서 이 아저씨 빼래. 그럼 얘는 일단 사라질 거고 마이너스 2루트 6이 남은 상태에서 그럼 얘랑 얘랑 사라지겠네. 그럼 얘네 둘이 더하면 얼마 돼? 8루트 2가 되겠죠. 자, 그다음 갑니다. 자, 크다 작다 놀인데요. 자, 우리 원래 어떤 두 아저씨의 크기를 비교하면 A에서 B를 뺍니다. 그래서 이런 일이 벌어지면 어떻게 돼요? A가 B보다 크다. 이런 일이 벌어지면 A가 B랑 같다. 이런 일이 벌어지면 B가 더 크다. 이렇게 되겠죠. 루트가 있는 경우에는 제곱에서 빼는데, 자, 선생님이 할 때는 자, 루트 2와 루트 3과 루트 5는 좀 외워서 얘는 1.732, 1.414, 루트 2는 루트 3은 1.732 정도를 갖고요. 얘는 2.23 정도를 가져요. 됐습니까? 그러면 이 실수의 대소관계를 선생님이 저거 얘기한 거를 총동원해서 자, 풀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다가 내가 여기다 1, 1을 더했어. 그러면 루트 5가 2보다 크니 이렇게 된 거잖아. 루트 5는 2.23이고 얘는 2니까 맞네. 무슨 말인지 되죠? 자, 이런 식으로 풀어주시면 된다란 얘기예요. 그리고 좀 센스를 발휘하면 좀 풀다 보면 좀 헷갈리는 경우가 있는 게 있는데 1, 2, 3, 4, 5, 6, 7, 8, 9 이렇게 됐을 때 여기다 이렇게 루트를 또 또 또 또 또 이렇게 해주시면요. 루트 1은 1이고요. 루트 4는 2예요. 근데 이 아저씨 놓고 봤을 때 얘는 1.414, 얘는 1.732 정도를 갖는다라고 정확하게 좀 외워주시고 얘는 2.23. 그러면 이 아저씨 루트 4와 루트 9인 3 사이에 루트가 하나, 둘, 셋, 4개 있어. 그럼 여기다 내가 가운데 줄을 끄면요. 이 친구는 2.5를 넘는 2점 찌질이고요. 이 아래쪽에 있는 거는 2.5를 2.5보다 작은 2점 찌질이라고. 됐어요? 그러면은 이 아저씨 루트 7을 대략 2.6 정도로 놓고 보면은 야, 2.6에서 2 빼면 얼마니? 0.6이지. 3에서 2.6 정도를 빼면 얼마가 돼? 0.4잖아. 근데 이게 크다고? 그러니까 답이 4번 되겠죠. 0.6이 0.4보다 커요? 반대로 돼야지. 자, 요렇게 센스를 발휘해서 풀어도 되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됐어요? 자, 그 다음 부등호가 나머지 넷. 아, 이렇게 내면 귀찮죠. 다 풀어줘야 되니까. 됐어? 자, 그러면 이 아저씨, 이렇게 한번 해볼게. 자, 이 아저씨가 1.414라고 하자. 그렇죠? 그러면 1 더하면 어떻게 돼? 2.414 이렇게 됩니까? 그 다음 루트 3에, 루트 2인 1.414에다가 자, 3 곱하래. 그럼 이것이 어떻게 돼? 5. 얼마 짜지? 4, 32, 4.2 얼마 얼마잖아. 거기서 1 빼면 3.2 이렇게 되니까 이미 얘가 크네.
됐어요? 자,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자, 이 아저씨 얘는 얼마야? 루트 10은 얘들아 우리가 루트 9가 3이잖아. 그럼 얘 3점 찌질이. 그럼 얘는 2점 찌질이니까 당연히 얘가 더 크네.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양쪽에 같은 거 있어. 그럼 날려버려. 그럼 얘는 5는 루트 25로 돌릴 수 있고 루트 19와 비교하는 거니까 이렇게 되겠네. 어라, 얘네들은 이쪽으로 갈 거야. 근데 얘가 <laughs> 이쪽으로 하겠으니까 답은 4번이 돼주겠죠. 선생님 푸는 거 좀 보고 있습니까? 자, 요렇게 푸는 방법도 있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지금 이렇게 다른 루트가 섞여 있을 때가 문제예요. 자, 대소관계에서 옳은 겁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얘 봐봐. 루트 6, 루트 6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건 일단 날려놓고 얘랑 얘랑 비교하면 되는 거야. 됐어요? 자, 그러니까 우리 루트 아까 전에 루트 5가 얼마라 그랬지? 루트 5가 2.23이잖아. 2.23에다가 3 곱해봐. 9, 6, 6, 6.69잖아 얘. 그러면 우리 이 아저씨 한번 볼게요. 루트 9, 루트 10, 루트 11, 루트 12, 루트 13, 루트 14, 루트 15, 루트 16 이렇게 됐을 때, 아니 얘는 3이고 얘가 4잖아. 그러면 루트 11은 여기 중간에 하면 얘는 3.5보다 작은 놈이잖아. 그럼 대략 뭐 한 3.3 이렇게 했다고 쳐봐. 좀 비교가 좀 애매한가? <laughs> 자, 이거는 만약에 그게 아니면 제곱을 쓰는 방법도 있고요. 방법은 많습니다. 아니면 이렇게 해볼게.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자, 이렇게 됐지? 그러면 이 아저씨를 여기다 집어넣어 볼게. 그럼 이 아저씨는 어떻게 돼? 루트 어떻게 됩니까? 9, 5, 45고요. 다시 밀어넣을 때는 제곱으로 하니까 루트 44. 아주 근소한 차이로 얘가 크네. 답이 4번 이렇게 됩니다. 됐어요? 자, 413번 보겠습니다. 자, 두 실수의 대소관계로 옳은 거 한번 골라봐 이랬어요. 자, 우리 이제 이번에는 원론적인 거 한번 해볼게요. 원론적으로 풀어본다는 얘기야. 자, 얘랑 얘랑 둘 중에 누가 더 크니? 그러면 뺀다고. 원래는 빼기 1 플러스 루트 12. 그래놓고 얘가 0보다 크니 같니 작니 판단한다고. 그럼 3에서 일단 1 뺍니다. 그럼 얼마야? 2. 그 다음에 루트 3 남았고 이 아저씨가 뭐죠? 2 루트 3이잖아. 그러면 3에서 2 루트 3 빼면 루트 3. 어? 뭐보다 커? 0보다 크잖아. 2는 1.732보다 크잖아. 그럼 이 말이 뭐야? 0보다 큰 게 나왔으니까 맞다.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니은 보시면요. 2 루트 5 플러스 루트 6. 그 다음 이 아저씨 루트 5 플러스 2 루트 6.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넘겨볼게. 루트 6. 이렇게 넘겨볼게. 루트 5 되지. 2 루트 5에서 루트 5 빼고 2 루트 6에서 루트 6 뺐어. 근데 이게 맞니? 얘가 더 크잖아. 아이고, 맞는 거 골라야죠. 됐어? 자, 그래놓고 얘 한번 볼게. 자, 이 아저씨는 5 루트 3.
16에 2 곱한 거니까 빼기 4루트 2. 그 다음에 이 친구 2루트 3 이렇게 되죠. 더하기 루트 5야. 그러면 이 아저씨를, 자, 얘는 잠깐만, 2루트 3, 루트 3. 얘는 이렇게 넘어갈게요. 그럼 어떻게 돼요? 3루트 3이죠. 이 친구 이렇게 넘어옵니다. 여기 루트 2야. 이렇게 넘어오면은 5루트 2 이렇게 됩니까? 그러면 이 아저씨 다시 밀어넣으면 얘는 27이고 얘는 밀어넣으면 50이잖아. 누가 더 커? 얘가 더 크네. 그럼 부등호 방향 맞네. 그럼 답은 기역 리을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자, 이번에는 세 수의 크기를 비교하는데, 자, 논리는 이거야. A가 B보다 커. B가 C보다 크다. 그러면 결론은 C랑 A랑 어떤 관계야? A가 더 큰 거 아니니? 됐어요? <laughs> 자, 이렇게 푸는 문제인데, 자, 가봅시다. 이 아저씨, 일단 선생님이 쓰는 방법 잠깐 한번 봅시다. 이 아저씨 외워서 얘 1.73이잖아. 3 더하면 어떻게 돼? 1.73에다 3 더하면 4.732 이렇게 되고, 자, 5에서 1.414를 뺍니다. 그러면은 야, 1.4만 해도 이렇게 넘어오면 6, 그치? 그러면 이 아저씨 어떻게 돼? 1.414가 3.6 이렇게 되잖아. 얘는 4야. 그러면 C, B, A 순으로 가주면 되겠네. 됐어요? 그러니까 B, C, A 이렇게 되겠죠. 답 3번 이렇게 됩니다. 됐어요? 자, 3개 나왔다고 쫄지 마시고, 자, 가봅시다. 자, A가 루트 3 플러스 루트 2. 나 그냥 이렇게 할래. 1.732에다가 1.414 더했어. 그럼 6, 4, 1, 1, 3.146 정도 되죠. 자, 그 다음 이 아저씨는 루트 2는 1.414 거기다 2 곱하면 8, 2, 8. 앞에 2가 되겠죠. 그러면은 1.414에다가 자, 우리 3을 곱하면 2, 1, 4, 4, 3, 12, 1, 4.242에서 2.23 정도를 뺍니다. 루트 5가 2.23이잖아. 그러면은 2.012 이 정도 되지. 야, 크기 비교 되잖아 바로. 됐어요? 그럼 이 아저씨 C, B, A <laughs> 이렇게 풀어도 된다고요. 알겠습니까? 답안지처럼 풀다가 이건 뭔지 막 이러지 마시고, 자, 한번 외운 거 끝까지 밀어붙이면은, 자, 갑니다. 문제에서 반지름의 길이가 이거, 이거, 이거인 원을 각각 A, B, C 가장 큰 원의 넓이래. 자, 우리 야, 니네 봐봐. 일단 가장 큰 거 하는데 4에서 루트 6 뺐어. 4에서 루트 5 뺐어. 이미 이건 작은 거 아니니? 더 큰 걸 뺐으니까. 그럼 얘랑 얘랑 비교하면 되는데 4 빼기 4 빼기 이 아저씨 루트 5가 2.23이야. 4에서 2보다 더 큰 걸 빼면 얘 1. 얼마 얼마잖아.
됐어요? 자, 그러면은 반지름이 가장 큰 게 2잖아. B잖아. B, B. 2가 제일 큰 거네. 큰 원을 말하시오라 그랬으니까 B라고 하고 끝내버리면 되지. 됐어? 자, 417번. 원래는 원칙적으로 이렇게 푼다 이거야. 뭐냐면 2루트 5 더하기 1과 8마 루트 5의 대소관계로 한번 확인해 보래. 그러면 얘는 이렇게 모아주면은 3루트 5고요. 얘는 이렇게 되면 얼마 돼요? 9 이렇게 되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은 야, 이거 그냥 자체로도 크기가 바로 나왔다. 이 아저씨 들어가면 9, 5 루트 45고 얘 루트 81이니까 이게 더 큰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러면은 A랑 B랑 놓고 B가 더 커. 이번에 A랑 C랑입니다. 2루트 5 더하기 1과 3루트 2 더하기 1이야. 됐어요? 자, 이번에 선생님 쓰는 방법 2.23에다가 2 곱합니다. 그럼 어떻게 돼? 6, 4, 4.46이니까 5.46 정도 됩니까? 1.7, 1.414에다가 자, 3 곱하면 4, 32, 4.2에다가 1 더하면 5.2잖아. 누가 더 커? A가 더 크네. <laughs> 자, A가 C보다 크네. 그러면 우리 꼬리 물기 하면 C, A, B 순이 되겠죠. 됐습니까? 그 다음 갑니다. 418번. 다음 수를 크기가 큰 것부터 차례로 나열할 때 세 번째 오는 수. 아, 우리 <laughs> 일단 얘는 음수잖아. 그치? 그럼 얘가 제일 가장 작은 수니까 너는 저기 큰 것부터 나열하니까 얘가 제일 작은 수잖아. 그럼 요거 세 개 비교하는 거죠. 자, 이 친구 1.732, 2.23. 그럼 이 아저씨는 6, 9, 3.96. 얘는 1, 2.23. 얘는 3.23이네. 자, 그럼 이거 세 개 중에서 누가 제일 크니? 얘가 제일 크네. 루트 3 더하기 루트 5. 그 다음 얘네 1 풀 루트 5. 세 번째 누구예요? 3이 오고 네 번째가 얘잖아. 그러니까 답은 얼마? 3이 돼주겠네. 됐습니까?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64, 65페이지 풀이었습니다. 휴쌤입니다.